Hey guys, this is Ashley Kang of Korizon Esports, and I'm joined by Bin, the top laner of Bilibili Gaming, after they defeat Mad Lions on the first day of twenty twenty-four World Championship Swiss Stage. 아, 你好, 안녕하세요. 예, 오늘 매드라이온즈를 되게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이기면서 스위스 스테이지를 좋게 시작하신 것 같습니다. 소감부터 여쭤볼게요.
感觉就是没那么开心吧，因为赢得比较艰难。本来想的是就是可以顺利一些，但是前期有点被他们弄得有点有点难吧，只能说。
그리고 매드라이언즈의 top laner인 미르윈 선수가 좀 니달리 top 같은 특이한 pick을 많이 하시는 것으로 유명한데 오늘은 그래도 탱 대 탱 구도로 진행이 된 것 같거든요. 뭐 play-in에서 이미 경기가 얼마 정도 있었지만 빈 선수는 현재 월즈의 meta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Top meta요.
现在的话，其实我这么多天训练赛打下来，我已经大概对上路的版本有一定的了解了。然后，因为对面这个选手的话，我是知道他可能会选一些比较奇怪的英雄，然后我也感觉他可能会玩肉，所以我做好一切准备去面对他。
아, 사실은 빈 선수가 이렇게 롤드컵에 오니까 사람들이 아, 카밀, 뭐 피오라, 케넨 이런 거 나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뭐 이런 칼 챔피언이 좀 나올 가능성은 있을까요?
我认为的话，因为这个版本是还是有换线的，所以如果有换线的存在，那上路在对线期的英雄强度可能就没那么重要了，可能就是更要看就是比如说在团战或者单带方面的了。所以像卡米尔这种对线弱的英雄就有可能会出现在赛场上，就像 M S I 一样。
就不太有，还是有机会是吗？
对。
好。
당연히 좀 뻔한 질문이긴 한데 이번 롤드컵에서 많은 사람들이 빈 선수를 붙어보고 싶어 하는 것 같기는 해요. 반대로 빈 선수는 붙어보고 싶은 아니면 좀 경계되는 top laner 있으실까요?
呃，其实的话，我觉得这次世界赛就是大家都很强吧，我觉得上路的同学都很强，然后各有各的优势吧。然后现在换线版本，其实我觉得如果一定要交手的话，我觉得还是就是 King 吧，他们两个我是觉得在韩国是很强的上单。然后其实我就是不害怕与任何人交手，我只会就是赢下所有的对手吧，然后拿到冠军。
그렇지 않아도 빈 선수가 다른 인터뷰에서 지금 현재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top은 나인 것 같아 라고 말한 것 같기도 했어요. 근데 혹시나 뭐 번역이 잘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느낌인지 한 번만 더 여쭤볼게요.
因为我是我觉得今年的话，其实虽然说 M S I 我们拿到亚军吧，但是我在我觉得我在夏季赛表现非常好，然后 M S I 的冠军经济他们又在输给了韩华，他们拿到是亚军。如果他们拿到冠军的话，我可能会说世界上可能是世界第一上的可能是 King 啊，但是他们是亚军，所以这可能也是一个评判的标准吧。然后宙斯虽然是去年的世界冠军，但是他他们今年在 L C K 的成绩确实没有预期的好，所以我是结合了这一切的一切的一切，然后可能觉得加上我自己本来就觉得自己很强，所以我可能会说我是世界第一上单。
근데 사실은 임팩트 선수 그리고 킹겐 선수가 빈 선수가 이렇게 말씀하신 거에 답변을 했거든요. 당연히 인정하지만 한편으로는 어 월즈 트로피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셨는데 뭐 빈 선수도 이에 대한 대답이 당연히 있으실 것 같아요.
呃，我觉得没有任何问题吧，因为每个人都有自己的看法，我也有自己的看法，别人有别人的看法。因为是是就是第一这个东西本来就没有一个明确的定义，只有拿取冠军才是真正的第一。然后我也期待我可以在今年拿到世界冠军。
많은 부분에서 빈 선수는 우승을 원하실 것 같기도 해요. 비엘지도 우승을 원할 거고 빈 선수도 이제 우승해서 세계 최고 top laner가 되고 싶어 할 거고, 한편으로는 트레일러에서 봤듯이 많은 lpl 팀들이 이번에는 엘피엘이 우승해서 복수를 하자 이런 마음도 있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 가지 스토리가 있는데 빈 선수는 이번에 우승하고 싶은 제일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呃，对于我来说的话，其实可能最大的动力是因为想要一个，就是在我自己看来是一个，因为我们前几年夺冠其实都是有韩援的嘛，然后我们队是没有韩援的。我觉得这个可能在我从小的时候我就希望就是能看到五个中国人在拿起 S 赛的奖杯，但是可能今年的话要我自己来实现了吧。
네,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많은 사람들이 빈 선수를 요즘에 롤모델로 삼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반대로 빈 선수는 지금 세계의 탑이라고는 하지만 혹시 롤모델로 삼는 선수는 있으실까요?
呃，我觉得我的偶像的话，就是可能我现在的话没有，就是没有偶像，因为我觉得世界赛的所有人都是我的对手吧。但是在我以前的话，我其实有很多偶像的，但是，嗯，现在要么就是我的对手，要么就是已经不再打了，所以我觉得可能就三个人吧，就泽赛、鱼子还有 Faker 吧。但是现在的现在对我来说，他们都就是如果在我对面都是我的对手，我只想让我自己拿到拿到冠军，让我自己变成别人的偶像。
우지 선수도 정말 은퇴했지만 엄청난 선수로 기억되고 있잖아요. 페이커 선수 현재 활동하고 있지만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빈 선수는 뭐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나서 어떤 선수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
呃，我就是的话，其实因为我觉得英雄联盟这个游戏到现在已经很久了吧，然后 Faker 现在年龄很大，他是一个传，他是一个传奇，然后就是很难很难确定他会还会打多久吧，所以如果能让英雄联盟的热度传传就是继续传传递下去，然后让这个游戏被更多人知道，我觉得还是需要下一个传奇选手出现的。如果他真的哪一天退役了，我希望我就是可以接班的那个人。
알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켜볼 것 같습니다. 팬들한테 한 말씀하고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那也是非常期待你有这样的一天。那最后就是想对着镜头对粉丝们说些什么吧。
嗯，Thank you, I love you.
와, 저도?
等一下，
<laughs> 谢谢，谢谢。
谢谢，辛。